천구백오십오 년 서세원은 충청북도 청주시에서 엄청난 금수저 집안의 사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당시만 해도 육이오 전쟁이 남긴 상흔 속에서 가난으로 제대로 먹지도 못해 영양실조와 결핵에 걸린 아이들이 넘쳐나던 시절이었고, 집이라고 할 것도 없이 사람들이 군용천막에서 생활을 하거나 길에서 주워온 허름한 종이 판자로 대충 가림막을 만들어 집이라며 모여 살던 그런 폐허의 시대였다고 하죠. 그런데 서세원은 어렸을 때부터 자기 집에는 삐까번쩍한 넓은 마당도 있었고 집안일을 도와주는 집사들도 많았다며 자신의 부유했던 어린 시절을 고백한 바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 유명인들이 자신의 아버지를 추억하는 글을 연재하던 잡지가 있었는데, 이곳에서 서세원은 자신의 어린 시절과 집안 분위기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버지 밑에서 살아온 삼십삼 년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금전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저희 아버지는 철저히 유교적인 사고방식을 지녔던 분이셨는데 아버지는 저에게 늘
사내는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사는겨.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가 원하는 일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와 산책을 하다가 참새를 보면서 적을 잡고 싶다고 했더니 아버지는 저를 총포상에 데리고 가 느닷없이 공기총을 사주셨어요. 제가 아버지에게 수박이 먹고 싶다고 하면 아버지는 리어카째로 수박과 참외를 통째로 사주시는 분이었어요. 한 번은 제가 머리를 기르다가 선생님한테 혼나고 집에 왔는데 아버지가 교무실에 쫓아가 내 아들이 머리를 기르고 싶다고 하니까 집에 데려가서 한 일 년 머리를 길러보게 하고 다시 데리고 오겠다 라며 선생님들한테 호통을 치실 정도였죠. 이렇게 저희 아버지는 늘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게 해주셨지만 누나들이나 어머니에게는 굉장히 엄격하셨어요. 누나가 집에 조금이라도 늦게 오면 장작개비로 두들겨 패기도 하고 치마를 찢고 누나의 머리를 자르면서 호되게 꾸짖으셨죠. 저희 어머니도 돌아가시기 전까지 아버지에게 생전 말대꾸를 한 번도 못하고 평생을 그렇게 사셨어요. 저희 집에서는 밥을 먹을 때도 늘 남자들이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아이들, 그 다음에 여자의 차례로 밥을 먹었어요. 아버지는 남존여비의 유교사상을 실천하셨고 철저하게 남자 중심의 사고를 하셨던 분이었죠. 아버지가 젊었을 때 일본 여자랑 바람을 피운 적이 있는데 그 여자가 카레라이스를 아주 맛있게 만들었다며 어머니에게도 카레라이스를 만들게 했어요. 아버지의 외도로 어머니가 가슴에 한이 맺혔을 법도 한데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아무 말씀도 못하시고 그렇게 아버지 비위를 맞춰가며 평생을 사셨죠.
부전자전이라는 말처럼 서세원도 나이가 들며 점점 아버지를 그대로 닮아갔습니다. 서세원은 천구백팔십이 년 광고 모델로 절정의 인기를 누리던 열아홉 살의 서정희와 결혼했는데 이천십사 년 그동안 인꼬 부부인 줄로만 알았던 서세원 서정희의 부부의 충격적인 모습이 담긴 엘리베이터 영상이 공개되면서 드디어 서세원의 실체가 대중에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사건으로 서세원과 이혼 및 폭행 시비로 재판을 진행 중이던 서정희는 이천십오 년 법정의 증인으로 출석해 남편 서세원을 이렇게 폭로했습니다.
저는 열아홉 살 때 남편에게 강제로 당하면서 수개월간 감금을 당하듯 동거를 시작해 만난 지 이 개월 만에 결혼을 했고 지금까지 삼십이 년 동안 거의 포로 생활이나 마찬가지인 결혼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저는 남편이 바람을 한 번 피고 저를 한 번 폭행했다고 법정에 선 게 아닙니다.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제가 남편으로부터 심각한 위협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라며 서정희는 자기가 집에서 기쁜 표정을 짓지 않으면 서세원이 강제로 신경안정제를 먹이기까지 하며 서정희를 자신의 포로처럼 대하고 한낱 장난감처럼 여겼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런 비정상적이고 왜곡된 사고방식을 가진 서세원에게 서정희는 감히 이혼을 요구할 용기도 없었고 남들의 시선이 두려워 겉으로는 행복한 척 인꼬 부부로 자신의 진짜 속마음을 숨기고 그렇게 삼십이 년을 참고 살았다고 하죠. 서정희의 딸 서동주 역시 이천이십 년 자전적 에세이를 출간하고 아버지 서세원 때문에 불행했던 어린 시절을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내가 네다섯 살 됐을 때의 일이다. 엄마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아빠는 안방 방문을 걷어찼다. 굉음과 동시에 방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났다. 또 다른 저녁, 외할머니와 아빠가 기절한 듯한 엄마를 화장실로 끌고 갔다. 아빠는 엄마의 얼굴과 몸에 찬물을 뿌리며 소리를 질러댔다.
서정희와의 이혼 갈등 당시 서세원은 서동주에게 매일 전화를 걸어 차마 입에도 올리지 못할 막말을 딸에게 퍼부었다고 하죠. 유명인이 자신의 아픈 가정사를 대중에게 밝힌다는 것 자체가 치욕스럽기도 하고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겠지만 그만큼 서동주도 서세원 때문에 쌓인 게 많았고 그렇게 폭로전이라도 해서 자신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아버지에 대한 지금까지의 악몽을 떨쳐내고 싶었나 봅니다. 서세원의 인생은 롤러코스터 그 자체였습니다. 서세원은 천구백칠십구 년 티비씨 라디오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했는데 이후 이십여 년 동안 승승장구만 하는 화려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서세원이 데뷔했을 당시에 코미디는 슬랩스틱이 주를 이루던 시절이었는데 서세원은 몸개그 대신 자신만의 특유의 입담을 무기 삼아 안방극장을 종횡무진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서세원은 당시 최고의 코미디 프로그램이었던 엠비씨 청춘행진곡과 일요일 일요일 밤에 등에서 진행을 맡으며 엠씨로서 자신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나갔습니다.
지금은 개그맨 출신들이 주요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 활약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당시의 쇼 프로그램의 엠씨는 대부분 아나운서들이 진행을 도맡아 하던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분야도 아니었던 엠씨의 영역을 서세원이 차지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서세원의 맹활약으로 지금의 유재석, 신동엽, 김구라 등 후배 개그맨들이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 맹활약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셈이죠. 그만큼 서세원은 개인의 인간성과는 별도로 자신의 분야에서만큼은 능력도 뛰어났고 방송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선구자적인 인물이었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게 서세원은 천구백팔십팔 년 제이십사 회 백상예술대상 남자 티비 예능상, 천구백구십오 년 케이비에스 코미디 대상, 천구백구십칠 년 제이십사 회 한국방송대상 개인부문 남자 코미디언상 등 굵직굵직한 상은 모조리 휩쓸며 거침없이 성공가도를 달렸습니다. 이런 엄청난 기세를 몰아 서세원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진행한 케이비에스 이티비 서세원 쇼를 진행하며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당시 서세원 쇼는 심야 시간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이 삼십 퍼센트를 웃도는 엄청난 인기를 자랑했었다고 하죠. 토크쇼의 시청률이 이렇게 나오는 것은 당시 방송가에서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독보적인 인기와 영향력 덕분에 서세원쇼는 당시 무명 연예인들이 스타로 발돋움하기 위한 등용문 프로그램으로 위세를 떨쳤고, 실제로 당시 무명 개그맨이었던 유재석이 서세원쇼 출연을 계기로 토크 실력을 인정받아 지금의 국민 엠씨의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다고 평가받고 있죠. 이 시기 서세원은 영화 제작자로도 변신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당시 서세원이 제작한 영화 조폭 마누라는 오백이십오만 관객을 동원하며 초대박 흥행을 거두게 되었고, 손대는 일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미다스의 손임을 입증하며 서세원은 연예계의 거물로 우뚝 서게 됩니다. 당시 서세원의 나이 사십 대 중후반이었죠. 서세원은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성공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마대자루에 돈을 퍼넣어서 그냥 저에게 주는 것 같아요.
라며 자신의 꿈만 같은 성공을 짜릿해했죠. 이처럼 시대의 아픔까지 초월해가며 엄청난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나 고생 한번 안 해보고 오십 년 동안 누릴 것 다 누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인생을 거침없이 살아온 서세원이었지만 그만큼 성공을 했으면 책임감도 느끼고 더욱 겸손해야 했는데 서세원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다고 서세원의 인생도 예외는 아니었죠. 서세원은 스스로의 잘못된 선택으로 각종 사건 사고에 휘말리며 인생 오십 대를 내리막길로 시작하게 됩니다.
이천일 년 조폭 마누라의 큰 성공 이후 서세원이 잇따라 제작한 영화들은 관객의 혹평 속에 흥행에 참패했고 결국 이천육 년 서세원은 영화 제작비 횡령 의혹, 과거 서세원쇼 표절 의혹, 방송사 피디 등에게 홍보비 명목의 뒷돈을 건네고 조세를 포탈한 혐의와 해외 도박 의혹 등으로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으며 사실상 연예계에서 퇴출됩니다. 이 시기 서정희는 남편을 목사로 만들어 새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 서세원은 미국의 한 신학교육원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이천십일 년 목회자로 변신했습니다. 서세원 서정희 부부는 청담동에 교회를 세우고 목사와 전도사로 활동하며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 공개하기도 했죠. 당시 서정희는 이른 아침부터 꽃시장에서 꽃을 사며 교회를 직접 가꾸는 모습을 공개하면서 그동안의 구설수와 소송 등에 휘말리며 사실상 연예계에서 퇴출된 남편을 바로 세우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방송에서 서정희는 남편이 자신을 많이 필요로 한다며 예전에는 남편이 원망스럽기도 했지만 점점 나이가 들면서 남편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 안쓰럽다고 고백했죠. 그렇게 대중은 서세원 서정희 부부가 서로를 의지하며 인생의 모진 풍파를 함께 잘 견뎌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서세원이 목사로 변신하고 불과 삼 년 만인 이천십사 년 서세원과 서정희의 엘리베이터 영상이 공개되면서 그동안 가려져 있던 서세원의 실체와 두 사람의 비극적인 결혼 생활의 민낯이 드디어 대중에게 알려졌습니다. 당시 서세원의 나이 육십이었죠. 엘리베이터 영상으로 서세원은 회복 불가능한 이미지 타격을 받게 되었고 이듬해인 이천십오 년 서세원은 서정희와의 소송에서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고 범죄자로 낙인까지 찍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서세원은 자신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해보이듯 서정희와 이혼 후 곧바로 자신의 내연녀로 알려진 스물네 살 연하의 여성과 아이를 낳고 함께 살면서 건설 시행 사업자로 변신해 전원형 타운하우스 분양 사업으로 오십억대 대박을 터뜨리는 등 겉으로 보기에는 삼십이 년을 함께 산 조강지처를 끝이 지저분하게 버리고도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잘만 사는 듯한 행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부동산 사업의 성공 이후에도 서세원은 이천이십 년 캄보디아 현지에서 방송사 스포츠티비를 세우기로 합의하고 미디어 사업을 포함해 호텔, 레지던스, 카지노, 골프장, 종합병원 등 총 삼조 원대 사업을 진행 중이라며 서정희와의 이혼 후 여전히 잘 살고 있는 자신의 근황을 국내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전하기도 했죠. 당시 인터뷰에서 서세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혼 후 새 가정을 만난 건 운명입니다. 지금 더없이 행복해요. 무엇보다 나이 환갑에 태어난 제 딸 아이는 제 삶의 전부예요. 가장 힘들고 고된 인생의 기로에서 저에게 빛을 안겨준 천사예요. 이 아이가 저의 열정을 다시 불태울 수 있는 동력이 됐어요. 저는 방송인으로 살다가 한순간에 모든 걸 다 잃었지만 이 아이를 만난 것으로 개인적으로는 충분한 보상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누가 해코지라도 해서 본인 인생이 몰락했다는 뉘앙스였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서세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본인이 새 가정으로 행복해도 그렇게 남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해놓고 저런 인터뷰를 대놓고 하는 것은 예의도 아닐 텐데, 역시 서세원은 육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본인만 중요하고 남들이야 상처를 받건 말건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그런 철부지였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 년 삼조 원대 캄보디아 사업을 알린 서세원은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인 비크몬에 자신의 이름을 딴 암호화폐인 에스에스오 코인을 상장하며 블록체인 사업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서세원은 유튜브 코인 정보 채널을 통해 자신의 해외 사업에 대해 설명하고 자신의 코인을 홍보했습니다. 그렇게 슬슬 사기꾼인지 진짜 사업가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미심적인 행보를 이어가던 서세원은 이후 실제로 아내와 아이를 데리고 캄보디아로 건너가 생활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캄보디아에서 삼조 원대 사업을 진행할 것이라던 서세원은 최근 세상을 떠나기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캄보디아에서 생활고에 시달리며 지인에게 오백만 원을 빌려 생활했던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자아냈습니다. 심지어 항간에서는 서세원을 캄보디아로 유인한 사람이 호남 출신 조직 폭력배 조양은파에서 활동했던 조양은의 오른팔 격의 인물이고, 이 사람은 한국에서 온갖 범죄 혐의로 감방까지 다녀온 사람인데 이 사람이 서세원의 재산을 노리고 일부러 접근해 결국 서세원을 죽음으로 몰게 했다는 흉흉한 현지 소문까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서세원도 그 인물에게 캄보디아 삼조 원대 사업이며 코인 사업까지 모두 사기를 당했거나 아니면 짜고 치는 고스톱으로 그 인물과 손을 잡고 한탕을 노렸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독일 속담에 끝이 좋으면 다 좋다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 인생에서는 시작보다 끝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서세원은 한국도 아닌 남의 나라에서 그것도 낙후된 무허가 의료시설에서 끝까지 숱한 염문만을 남긴 채 갑작스럽게 마지막 눈을 허망하게 감았으니 그의 인생은 그야말로 완벽한 비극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서세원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고 의심적인 부분이 너무 많아서 당초 부검이 논의되기도 했지만 이미 사체가 부패했을 정도로 열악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결국 서동주 등 유족은 서세원의 화장을 결정했고 이십팔 일 서세원은 캄보디아 프놈펜의 한 사원에서 화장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한국방송코미디언협회장으로 서세원의 장례식이 치러질 예정이죠. 이렇게 서세원의 죽음에 관한 미스테리는 그대로 묻힐 전망입니다. 여러모로 씁쓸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서세원의 인생이었습니다.